안녕하세요. 경희사이버대학교 한방건강관리학과 명상교수 유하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소울 싱크 Meditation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울 싱크 Meditation은 마음의 평안과 성공을 위한 네 가지 신성한 비밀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 그런 명상법입니다. 이 소울 싱크 Meditation 같은 경우에는요, 이 웹사이트에서 오픈소스로 무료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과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편안한 자세로 척추를 세우고 앉으셔서 숫자를 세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에 엄지와 검지를 맞닿게 하고 이제 호흡이라든가 이따 과정을 설명을 할 겁니다. 그러면 하나를 할 때 엄지와 검지, 두 번째 호흡을 할 때는 엄지와 가운데 손가락, 그 다음에는 넷째 손가락, 새끼손가락까지 옮기고 다시 새끼손가락, 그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이렇게 되면 여덟을 세는 게 되겠죠. 이렇게 손가락을 세면서 동작들을 함께 하는 겁니다. 8회가 너무 길다 생각을 하시면 4회 정도 해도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손은 엄지와 검지에 대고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그 다음에 엄지와 가운데 손가락이 만나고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8회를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호흡에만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면 다시 엄지하고 둘째 손가락이 맞닿아 있겠죠. 이때 먼저 숨을 들여 마시고 숨을 내쉴 때 벌소리처럼 하면서 약간의 진동을 하면서 그 진동이 나의 뇌를 이렇게 자극한다. 송과선이라든가 그의 뇌세포들을 자극한다라고 주의를 기울이면서 8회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숨을 들여 마시고 숨을 내쉴 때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공간, 그 공간을 콤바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콤바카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숨을 들여 마시고 멈추면서 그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알아차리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숨이 들어가고 숨이 나가고, 그런데 나의 의식은 그 콤바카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아함 하고 소리를 내는데, 이 아함은 산스크리트어로 나는 존재한다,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아함 하면서 나의 의식을 온 우주로 퍼져가도록 그런 상상을 하시면 더 좋겠죠.
그렇게 8회를 반복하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다섯 번째로는 자신의 몸이 빛으로 변하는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물질적인 그러한 육체는 사라지고 light body, 빛 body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밝고 가벼운 존재로 변한다라고 상상을 하는 겁니다. 이런 상상을 하다 보면은 이제 나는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과 빛과 소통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신이 의도하는 거를 세 번 마음속으로 말하는 겁니다. 즉 만약에 내가 지금 질병의 치유를 바라고 있다 그러면 나는 건강한 몸을 원한다. 네, 그렇게 자기가 생각나는 거를 뭐 육체적인 건강도 좋고 재정적인 상태라든가 아니면 자기의 비전이 이루어진 그러한 것들을 상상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세 번을 마음속으로 이야기하고 그것이 이루어져서 내가 즐겁게 활동하고 있는 것을 아주 생생하게 상상을 하면서 명상을 지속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제자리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양손은 무릎 위에 편안하게 살며시 올려놓고 엄지와 검지가 맞닿아 있습니다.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내 몸을 이완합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긴장된 곳이 있으면 긴장을 풉니다. 이제 나의 의식을 나의 호흡에 집중을 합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고 자기 호흡의 길이에 맞추어 손가락의 맞닿음을 느끼면서 8번의 깊은 호흡을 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숨을 들여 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벌소리처럼 입을 다문 채 소리를 내쉬면서 그 진동이 나의 뇌로 퍼져가는 상상을 합니다. 이제 콤박하에 집중을 하며 호흡을 합니다.
이번엔 숨을 들여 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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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함. 나의 몸이 빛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경계가 사라지고 나의 뇌가 빛으로 변하고 나의 목이 빛으로, 양쪽 어깨와 양팔이 빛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가슴과 배, 양쪽 엉덩이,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 나의 온몸은 빛이 되어 밝고 맑게 빛나고 있습니다. 나의 몸이 점점 커지고 점점 빛나고 점점 가벼워지는 빛의 몸을 느껴봅니다. 내가 이루고 싶은 의도를 마음속으로 문장으로 3번 말을 합니다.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에 나의 몸의 상태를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나의 생각, 나의 감정, 그때 하고 있는 말소리, 그때 하고 있는 행동들, 이미지와 생각과 감정, 그것이 또 나의 삶에 어떠한 의미인지 세밀하게 생생하게 상상을 합니다. 이미 내가 원하는 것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띄우고 그 밝은 미소의 빛이 나의 온 몸으로 퍼져가는 것을 상상합니다. 내 몸을 가득 채운 빛은 이제 온 우주로 퍼져갑니다. 이제 준비가 되셨으면 천천히 외부 의식으로 나옵니다.